연주는 계속될 겁니다. 길거리 연주는 오랜만이군요. 눈치가 없는 건가? 모른 척하는 건가? 썩 내키진 않지만 오늘은 몸이 가볍군.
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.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.
아, 설마요? 전 아주 대만족입니다.
괜찮아요. 다 돕고 사는 거니까요. 그분을 모욕하는 건 참지 않겠어요.
그렇게 예쁜 누나하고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살다니 정말 끝내주겠다.
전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부드럽게 맞아드리죠.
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이 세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포켓몬에 감춰 귀염둥이 악당.
첫눈에 반했다고? 당연한 거야. <laughs> 쿠키는 정말 멋지지 않니?
신나잖아! 오, 으스스한데?
나도 할 땐 하는 쿠키야. 내 앞을 막지 말라고.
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. 사면속 강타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.
오븐 속도 나름대로 따뜻하고 좋잖아? 연금술로 잘 숙성된 포도주스는 못 만드나?
얘는 우리 학교 마스코트인 듀이 인형탈. 하나, 둘, 셋, 넷, 이겨라 짝짝. 응원도 해. <laughs> 진짜 최고라니까.